오늘 특별히 2부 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감동으로, 내가 아무리 예배를 잘 드리려고 해도 잘 안 돼요. 이 시간 성령의 감동과 인도하심으로 구원의 감격이 넘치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의 그 궁극적인 어떤 소망, 여러분들에게 가장 궁극적인 큰 소망과 기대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올해 한 해 모든 게 잘 풀려서, 오늘 또 올 한 해도 형통하고 건강하고 이런 겁니까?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궁극적인 목표, 궁극적인 소망은 천국 아니겠습니까? 천국이 막연하게 좋은 곳이라고 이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만은 오늘 우리 모든 믿는 성도는 바로 천국을 그리고 천국을 소망합니다. 이 세상의 삶이 고달프고 힘들고 정말 병들고 정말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는 천국에 대한 소망이 더 커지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세상의 행복이, 오늘 이 땅의 삶이 너무 좋고 행복하면 천국을 생각할 여가가 없어요. 여지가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소망하기 전에 이 천국은 우리 주님이 먼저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어떤 이 좋은 천국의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기 전에 하나님은 먼저 천국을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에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 있을 곳을 예비하러 간다. 너희 있을 곳을 예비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리라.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그곳, 우리 아버지 하나님 계신 그곳, 하나님 나라를 말합니다. 준비하고 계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가르침의 시작이 무엇입니까? 천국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유대 광야에서 외칠 때 뭐라 그랬습니까? 회개하라. 뭐라 그랬죠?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주님의 가르침도 천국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 유명한 우리가 아는 오늘 성경도 산상수훈입니다마는 팔복에서 말씀할 때에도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다음 천국이, 천국을 말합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도 천국이 저희 것이라. 이 천국에 대한 말씀을 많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성경에는 말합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부터 쭉 이렇게 천국에 관한 말씀들을 가르치며 7장에 와서는 비판하지 마라. 비판하기 전에 네 눈에 있는 들보를 빼라. 그리고 구하라 주실 것이라. 그렇게 계속 말씀합니다. 하면서 마지막 산상보훈을 마칠 때쯤 돼서 바로 7장, 마태복음 7장 13절에 뭐라고 말하는 거 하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쭉 뭐 하지 마라, 뭐 하라, 뭘 빼라, 구하라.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말씀하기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렇게 말합니다. 무슨 말이냐? 지금까지 천국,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며 의를 위해 핍박을 받는 자도 천국이 저희 것이며 상급이 천국에서 클 것이다. 그러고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런단 말입니다. 천국 우리가 소망하고 있지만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좁은 길이다, 그 말 아닙니까? 오늘 본문 21절에서 23절 본문을 읽었습니다. 좁은 길을 가는 데는 정말 천국 가는 길은 그냥 쉬운 게 아니라 다분히 위험이 따른다는 것이에요. 다분히 위험이 따르기 때문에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경계하고 이런 부분을 조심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뭐냐? 외부에서 오는 공격이 아니라 너희에게서부터 오는 공격이나 세상 사람들이나 어떤 세상에서부터 오는 그런 공격이 아니라 내 안에서 일어나는 그 일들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 좁은 길 가는 게 어렵다. 그것 때문에 좁은 길에서 실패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기 때문에 늘 자신을 살피고 경성해야 된다는 겁니다.
좁은 길 가는 성도, 오늘 저와 여러분은 늘 우리의 자신을 살펴야 됩니다. 오늘 성경 21절에 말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이 무슨 말입니까? 말로 가는 것이 아니고 행동으로 간다, 순종으로 간다는 뜻 아닙니까? 예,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2018년 우리 교회 부흥의 주제를 정해놓았지 않습니까? 성령 충만으로 믿음의 삶을 새롭게 도전하라. 여러분들, 이 표를 그냥 정하고 이 현수막을 그냥 붙여놓은 게 아닙니다. 어떻게 됩니까? 이 일을 위해서, 성령 충만을 위해서 새로운 삶의, 믿음의 삶에 도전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죠. 거기에 따르는 행동이 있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믿음으로 예배해야 되지 않습니까? 섬김과 사랑의 실천이 있는 행동, 바로 순종입니다. 믿음의 결과는, 믿음의 증거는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성령의 열매, 순종으로 맺어지는 거 아닙니까? 오늘 21절에 분명히 말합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랬습니다. 우리 다 주여 주여 그래요. 오늘 예배하면서도 기도하면서도 찬양하면서도 주님을 부릅니다. 주님을 부른다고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오늘 15절에는 거짓 선지자들 삼가라 그랬습니다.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건 뭘 말합니까? 겉하고 속이 다르다는 겁니다. 말하고 행동이 다르다는 거 아닙니까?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믿음 생활 잘하는 것이 보이는지 몰라요. 아주 율법도 잘 알고 계명도 잘 알고 구제도 하고 금식도 하고 다 해요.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속은 아니에요. 외식이에요. 거짓의 옷을 입고 속에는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믿음은 말에 있는 게 아닙니다. 말 잘하는데 믿음이 있는 게 아닙니다. 말은 옳지만 행동이 없으면 그것은 비성경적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는 항상 틈을 노립니다.
믿음에 서 있으면, 믿음에 굳게 서 있고 말씀에 서 있으면 마귀는 꼼짝 못합니다. 그런데 틈을 노리기 때문에 우리의 말, 특별히 말의 실수를 하면 마귀는 그 실수한 말을 통해 돌아서 나를 흔들어 놓고 교회를 흔들어 놓습니다. 베드로를 보십시오. 마태복음 16장에서 주여, 주여, 주님 가시는 길이라면 죽는데도 나는 갈 것입니다. 옥에 갇히면 옥에도 같이 갈 것입니다. 얼마나 용감한 결단을 하고 말을 합니까? 그러나 정작 베드로 앞에 죽음의 위협, 십자가의 고난이 다가왔을 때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고, 거기다 또 어떻게 했죠? 옛 생활로 돌아갔어요. 디베랴 바다에 고기 잡으러 갔습니다. 예수 3년 반 동안 따라다니다가 그거 다 헛방치고 다 버리고 주님 버리고 3년 반 동안 신앙 버리고 어디로 갔다고요? 디베랴 바다, 과거 옛사람으로 돌아간 거예요. 용감했지만 그는 믿음으로 행동하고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주여, 입으로만 찬송하고 말로만 전도합니다. 입으로만 찬송하게 되면요, 소리는 나올지 모르지만 마음에 감동이 없습니다. 충성과 봉사, 겸손을 선언하고 말하지만 열매가 없으면 주님을 속일 뿐 아니라 너를 속이고 나 자신을 속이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 그래요. 한숨 쉬면서도 주여, 한숨 쉬면서 뭐 한숨 쉬는데 그 뭐 주여 하는 게 무슨 뭐 코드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게 뭐지요? 그런 분들이 들어있더라고요. 한숨의 도구입니까? 주여가. 이 주여란 뜻이 뭐지요? 여러분들 잘 알잖아요. 아무리 주여를 수백 번 외치고 정의를 말해도 정의 때문에, 정의롭다는 것 때문에 너를 판단하고 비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죄하고 너를 비판한다고 내가 의로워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입술로만 주여 하는 자가 아니라 순종, 한마디의 말씀이라도 들으면, 오늘 여기 성경에 말하기를 그러잖아요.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와 같다. 이와 같이 지혜로운 자가 되라 그랬어요. 아는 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성경을 많은 걸 알고 인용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한마디의 말씀이라도 순종할 줄 알 때 그 순종하는 믿음에서 능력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이제 입술로만 아니라 순종함으로 행동함으로 의로운 신앙의 삶이 돼야 되겠죠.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내 고집, 내 자존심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들은 대로, 하나님 말씀 아는 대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 뜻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론과 말보다 행동이 있는 믿음 생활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한 가지는 믿음의 사람의 특징이 여러분 뭐라고 생각합니까? 믿음의 사람을 성경은 어떻게 규정짓고 있습니까? 믿음의 사람을 가리켜 의롭다 그럽니다. 네. 그런데 오늘 사람이 여러분 의로울 수 있습니까? 죄의 근성을 가진 인간이 의로울 수 있느냐 그 말입니다. 선하게 행동하고 착한 마음으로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고 구제하고 병든 이웃 사람을 보살펴 주는 거, 물론 의로운 일이죠. 좋은 옳은 일입니다. 그런다고 해서 의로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의로워지는 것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옳게 바르게 사는 원칙이 뭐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뭐냐? 예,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오늘 우리 성도들의 행동, 행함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순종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릴 수가 있는데 행함으로 의롭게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기도 많이 하고 내가 구제 많이 하고 헌금 많이 해서 내가 이 업적이나 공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 이건 아니에요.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의인은 어떤 사람이냐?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행동해야 되는 거예요. 성경에는 뭐라 그럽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안 했습니까? 행함으로 천국에 들어간다고 하는 사람, 주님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어떤 업적을 내세워서 천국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을 뭐라 그랬어요? 야, 이 불법을 행한 사람들아, 나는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 불법, 법을 어겼다는 거 아닙니까? 오늘 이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요? 귀신도 쫓아내고 선지자 노릇도 하고 능력도 행했다. 이렇게 많은 공력을 세웠다는 걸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천국 문 앞에서 아니야, 너는 법을 어긴 사람들이야 하고 뭐라겠습니까? 쫓겨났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 이러니까 아따, 이 행동함으로 구원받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못하면 이거 뭐 천국 못 들어가는구나, 아주 행함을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니에요. 어떤 행동으로 구원받는 걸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언젠가는 주의 심판대 앞에 서야 되잖아요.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 언제가 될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는 우리 믿는 성도는 자신들의 행한 업적을 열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천국에 들어가는 데는 우리 업적이 소용없어요. 주님은 이런 어떤 내가 무엇을 했습니다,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이런 거 가지고 천국 문 앞에서 노크하는 사람은 불법 행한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나는 교회를 몇 개나 세우고 예배당도 여러 번 지었습니다.
수천 수백 헌금도 했습니다. 뭐 이런 거, 이런 업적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천국에 들어가려고 하는 것은 크게 위험한 일입니다. 어떤 사람, 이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제가 주일날 교회는 잘 못 가도 하도 바빠서 못 가도 11조는 하겠습니다. 11조. 그 11조라는 그 업적 공로를 가지고 주일 못 지키는 걸 업어치기가 또이또이 하려고 하는, 이거는 엉터리예요. 오늘 천국 들어가는 최종 근거가 무엇입니까? 천국 들어가는 최종 근거가 무엇입니까? 그 길은 좁은 길인데 그 좁은 길 갈 수 있는 힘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보혈의 공로 의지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 뜻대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여기 성경에 뭐라 그랬습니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이랬잖아요. 주여. 아까 내가 한숨 쉬면서도 주여라고 한다 그랬죠. 주여 무슨 뜻이에요? 주여 하는 말은 왕이여, 주인이여 이런 뜻이에요. 주여. 그럼 나는 뭡니까? 종이란 말이에요. 주여라고 할 때 나는 종입니다. 종이 주인의 일을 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주의 종들인 저와 여러분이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고난당하고 주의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것 당연한 일입니다. 그거 했다고 자랑할 수 있습니까? 그거를 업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종입니다. 종은 밭에 나가서 하루 종일 일하고 와서도 집에 오면 주인의 발을 씻어야 돼요. 씻어줘야 돼요. 잘했다고 그러지 않습니다. 종으로 할 일을 당연히 한 것밖에 없다, 그 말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가 뭐냐? 종으로 살아야 되는데, 주여 주여 하면서 종으로 살아야 되는데 내가 주인이 돼 있어. 저 자신도 바로 그런 부류의 한 사람입니다. 내가 정말 열심히 목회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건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은 종으로 하는 거예요. 죽도록 하고도 자랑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이 강단에 쓰러져도 내가 자랑할 게 없는 거예요.
바울은 말할 수 없는 핍박을 받았습니다. 고난도 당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복음과 교회를 위해서 전생애를 바쳐서 일했습니다. 마지막 감옥에서도 달려갈 길 다 마칠 때까지 그래 했지만 뭐라 그랬어요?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요 근자에 원로 목사 추대하는 데 가서 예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위임식 하는 데 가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원로가 되고 은퇴하고 그러면 믿음 생활 다 한 겁니까? 바울은 나이가 80이 돼서 아직까지 잡은 줄로 생각하지 않고 앞에 있는 푯대를 향해 달려간다 그랬습니다. 죽을 때까지 복음을 위해서, 사명을 위해 달리겠다, 그 말 아닙니까? 그런데 바울은 이 업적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감옥에서 마지막 죽는 그 순간까지도 자기의 한 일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나는 만삭 뛰어나지 못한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자기가 행한 업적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십자가 공로 의지합니다. 절대 교만하여 신앙의 거드름을 피우지 않습니다. 성도의 공로는, 성도의 업적은 하나님이 인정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 공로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 십자가 공로 아래에 있어야 되고 그 십자가 공로 앞에 엎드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한 것이 마땅한 일인 줄 압니다. 믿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대로 행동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자기 업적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구원의 조건으로 삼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천국을 향해 오늘도 내일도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순례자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하는 바울의 고백으로 주님의 십자가 공로 붙들고 천국의 순례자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황금교회를 담임하는 박무용 목사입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인 선교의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교회입니다. 함께 모여 예배할 뿐 아니라 탁구, 축구, 색소폰 교실 등을 열어 지역사회를 섬기고 이웃을 봉사하는 열린 공동체입니다. 아울러 성도 서로가 함께하며 사랑을 나누고 교제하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입니다. 감사합니다.